안녕하세요. 헤어박사 미쌤입니다. 하루하루 바르게 변화하는 트렌드 속에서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헤어스타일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파마를 하거나 염색을 하는 등의 각종 헤어스타일을 받게 됩니다. 본인의 관리를 잘하고 외모 관리를 보통 이상으로 가꾸는 감각적인 남성을 그루밍족이라고 합니다. 이 진정한 그루밍족은 부드럽고 건강한 머릿결을 유지하기 위하여 관리에 소홀하지 않은 만큼 두피와 헤어 관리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남자 머릿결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 샴푸하기 전 엉킨 모발 빗어주기입니다. 샴푸로 머리를 감기 전에 엉켜있는 머리카락들을 빗으로 빗어주는 것만으로도 굵고 억센 모발을 가질 수 있습니다. 빗질을 하는 것은 두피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닫혀있는 모공을 열어주며 샴푸를 할 때 두피와 모공 사이의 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을 예방해주며 영양성분이 모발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다음은 꾸준한 두피 마사지입니다. 영양분이 부족한 경우와 빈모 현상의 진행이 시작되는 머리일수록 빗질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피를 꾹꾹 눌러가면서 빗질을 하게 되면 두피 마사지 효과뿐만 아니라 모발의 정돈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귀찮다고 샴푸로 머리를 감은 후에 젖은 모발을 무신경하게 빗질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손상된 모발이 끊기게 되어 오히려 머릿결의 상태가 나빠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자주 머리 감기는 금물입니다. 머리를 너무 자주 감게 된다면 모발을 보호하는데 필요로 하는 최소한의 유분까지 빼앗겨버려 모발이 자칫 상할 수도 있습니다. 유분이 제거된 모발은 두피 건조증과 비듬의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샴푸로 머리를 감을 때 거품을 낸 후 머리카락을 주무르듯이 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라이하기 전에 에센스 발라주기입니다. 머리를 감고 말리기 전에 모발 보호 제품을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에센스로 머리를 드라이기로 말리기 전 후로 골고루 제품을 발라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남자 머릿결 관리에 좋은 트리트먼트의 사용이나 수분 에센스는 두피에 최대한 닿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이와 같이 홈케어로서 관리를 해주신다면 상한 머릿결을 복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젖은 상태에서 바로 뜨거운 열이 있는 드라이기를 사용하게 되면 머릿결이 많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뜨거운 바람보다는 차가운 바람을 사용하여 정수리 두피부터 차례대로 말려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빗질할 때 되도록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빗을 사용하여 가지런하게 빗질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남자 머릿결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머릿결을 관리하기 나름인 만큼의 집에서 홈케어로서 관리하여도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합니다. 또한 두피에 많은 자극이 가지 않도록 합니다. 샴푸는 되도록이면 화학적인 성분을 가진 샴푸가 아닌 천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